할렐루야. 오늘은 디모데전서 2장 8절로 15절입니다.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장하고 땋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는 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니라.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할지니라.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하와가 그 후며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고 여자가 속아 죄에 빠졌음이라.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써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사도 바울은 교회 안에서 남녀가 해야 할 일을 가르친 후에 교회의 일꾼들이 갖추어야 할 덕목들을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신자들이라면 누구나 마땅히 힘쓸 것을 본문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매사에 말이나 행동을 절제하며 신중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단정하라고 말하면서 나그네를 잘 대접하라고 말했습니다. 또 잘 가르칠 줄 알아야 하고 술을 즐기지 아니하고 구타하지 말아야 하고 오직 관용하며 다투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돈을 사랑하지 않아야 하고 교만하지 않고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공손함을 복종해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질서 있는 가정, 질서 있는 가정 공동체는 교회의 질서와 생활의 기초가 되고 모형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가정들은 건강한 가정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은 우리 가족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건강한 가정 공동체가 되기를 원하면서 오늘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정 공동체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 가정은 건강한 가정이 되어서 또 바르고 아름답게 생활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가족들을 사랑하시고 있는 곳에서 바르게 아름답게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